저 뒤에 검은 모자가 소대장이고요. 빨간 모자는 조교라고 해서 훈련소로 이야기하자면 분대장이죠. 자세는 대충 네 개 정도 하는 것 같은데요. 세워총, 앞에 총, 받들어 총, 우로 어깨 걸어 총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얘기해야 하나 싶긴 한데 세워총은 그냥 땅에 내려놓는 건데 이것도 거기서 나눠주는 뭐 책이나 이런 거 보면 순서가 따로 있기는 해요. 근데 가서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게 확실히 이해가 되는 게 뭐 일 번 세워총 구령을 하면 함께 차려 자세에서 오른손으로 가늠쇠 뭉치를 잡고 탄알집 홈이 전방을 향하도록 소총을 세운다. 개머리판은 앞끝을 오른발 새끼 발가락 끝과 일치시킨다. 오른팔은 손가락을 펴서 디귿자형이 되도록 총열과 가늠쇠 뭉치 부분을 가볍게 쥔다. 이게 정석이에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그쵸? 예, 그냥 들고 있는 총을 멋들어지게 대충 땅에 떨구면 되는 거예요. <laughs> 막말로다가. 어쨌든 어, 그런 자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쉬실 때 철모끈을 미리 조절해 놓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나중에 각개전투나 격한 훈련할 때 흘러내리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럴 때 한 번씩 써보고 뛰어도 보시고 제자리에서 고개도 까딱거려 보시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앞에 총이고요. 이게 받들어 총, 우로 어깨 걸어 총은 저걸 이제 뭐 돌려서 오른쪽 어깨 끈 딱 하는, 하는데 저 때만 알고 수료식 날 다 까먹어도 의경할 때 일상생활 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집에 오니까 네 시 십칠 분이 됐고요. 삼십 분 정도 휴식을 하다가 강의장에서 체력 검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의자랑 책상 다 뒤로 밀고 위에 있는 이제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밑에는 팔굽혀펴기 하고 그랬죠. 그리고 저 기준은 인터넷 사진 보니까 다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냥 참고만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는 맨바닥 이십 개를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봉 잡고 하는 거면 다들 사십 개 이상씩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대충 했는데 어, 대충 해도 누가 뭐라 안 했어요. 바로 신발 갈아 신고 식당으로 이동할 준비를 했는데요. 그날은 원래 콩나물 뭇국이 나오기로 했는데 팽이버섯 된장국으로 바뀌어서 나왔습니다. 잡곡밥, 오삼불고기, 상추겉절이, 배추김치 이렇게 나왔고요.
다 먹고 오니까 여섯 시 이십오 분 정도 됐습니다. 한 시간이 넘는 개인정비 시간이 주어졌죠. 그러다가 이제 담당구역 청소를 시작했는데요. 뭐 복도 청소나 신발장 청소 있고요. 어, 책장 정리도 있고, 어, 화장실 청소도 있고, 어, 분리수거팀도 있고, 뭐 각자, 각자 이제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청소를 합니다. 특히 이 분리수거가 진짜 힘들기로 소문이 나 있죠. 끝나고 생활관 대청소라는 명목으로 또 청소를 빡세게 시켰는데요. 그냥 뭐 맨날 헐리우드이죠. 저렇게 한다고 해서 뭐 세스코처럼 벌레 털끝 하나 없이 다 청소가 가능한 것도 아니고요. 물론 저는 모래 하나까지 다 청소하긴 했는데 계속 청소해도 또 나와요. 그렇게 땀 좀 빼고 목욕탕 간다고 집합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날은 개병연대 비목욕탕이라고 쓰여 있는 곳을 이용했는데요. 하필이면 저희가 마지막 이용한 소대라서 실컷 샤워하고는 뒷정리까지 저희가 하고 왔죠. 그날은 다행히 간단한 뒷정리까지만 했는데 청소까지 하게 되는 날이면 목욕한 게 아무 소용 없게 됩니다. 그런 날이 몇 번 있었죠. 주말에도 그랬던 적이 있고, 돌아오니까 아홉 시 십 분 정도 됐고요. 점호하고요. 취침을 합니다. 오늘의 팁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훈련 중에 계속 모자 쓰고 있으면 저처럼 한 소리 듣게 되실 거고요. 방탄모는 차라리 꽉 조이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행군하거나 장거리 이동하면 이게 덜렁거릴 때 계속 손으로 올리거나 잡아야 되는데 신경이 많이 쓰일 수도 있겠죠. 지방으로 가실 분들은 집총각개 뿐만 아니라 하찮게 보이는 훈련이라도 열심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물론 서울은 비교적 열심히, 좀 덜 열심히 하셔도 되긴 합니다. 목욕탕 이용 막차 타게 되면 가끔씩 뒤청소까지 시키는 분대장이 있는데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용하고 싶어서 이용한 것도 아니고 순서가 그렇게 된 건데 조금 억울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청소해야죠 뭐. 시키는 대로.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